안녕하세요, 진진호입니다. 오늘은 청바지 추천을 해보려고 해. 이거를 그냥 간단하게 말을 하자면은 최근에 한 2달 동안 제일 많이 입고 있는 청바지야. 편하기도 하고 디자인도 디자인이고 핏도 핏이고 정말 내가 딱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 바로 모드나인의 청바지인데 저번 블랙진부터 해서 러스티 로즈 그리고 이거 세 번째까지 꽤나 많이 추천을 하고 있는 청바지 브랜드인데 내가 직접 구매를 한 옷이고 또 무엇보다 엄청나게 많이 입고 있어 요즘에. 나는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옷이야 이게. 가장 못해서 말을 하자면은 거의 슈퍼 나갈 때 입는 정도로 추리닝 대용으로도 많이 입는 청바지야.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거는 정말 자부심 있게 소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한번 리뷰를 들어가 볼게. 전체적인 느낌은 이름부터 보면은 알 수가 있는데 크로스 데미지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청바지야. 크로스 데미지, cross hatch라는 그런 워싱이 주를 이루는 그냥 무난한 청바지가 아니라 어느 정도 워싱이 들어가 있는 청바지야. 조금 러프한 느낌이 많이 있고 거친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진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난 특히 여기서 제일 좋았던 워싱은 전체적인 이런 워싱도 너무 좋지만 옆에 사이드라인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여기 보이지? 이런데 워싱이 들어가 있는 딱 가장자리 워싱이 난 제일 이쁘더라고. 그거에 빠지게 됐고, 이런 워싱을 옛날 디올홈 시절의 제이크진을 보면은 약간 이런 느낌이 나. 워싱이 완전 똑같은 건 아니고 요즘 느낌에 맞게 워싱이 돼 있었는데 옛날 디올홈 시절의 워싱을 보면은 no washing이 조금 많이 껴있는 아저씨들 입는 청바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청바지인데 이 크로스 데미지는 그런 no washing 같은 걸 좀 빼고 요즘 중청진 있잖아. 요즘 stonewashing 들어가 있는 약간 greyish한 느낌이 있는 중청진들, 그런 느낌이 나는 청바지야. 그래서 레트로 무드에도 맞고 조만간 이게 또 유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무조건 이제 하고 있어 지금. 그냥 허리 쪽도 디테일을 보면 워싱이 좀 들어가 있는 편이야. 그리고 이쪽에 보면 cat washing이 좀 들어가 있는 게 고양이 수염 같다고 해서 cat washing이라고 하는데 이게 좀 과하면은 많은 분들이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더라고. 또 두 번째로 내가 말을 해야 되는 게 워싱이 좀 들어가 있는 데님들은 모두 다 개체 차이가 있어. 왜냐면은 워싱 자체가 똑같이 찍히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개체 차이가 조금 많이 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드나인 매니아들은 보면은 두 개를 사서 하나를 반품을 하더라고. 부자재에 대한 얘기를 좀 간단하게 하자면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거랑 똑같이 각인이 들어가 있는 이런 리벳, 버튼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부자재 같은 거는 일본산을 썼다고 해. 뒤에 가죽 패치를 보면은 원래는 평범한 가죽 패치였는데 이번부터는 좀 바뀌었어. 좀 친환경적인 패치로 바뀌어서 훨씬 더 빈티지한 무드가 있는 것 같아. 거의 그렇고 또 YKK 지퍼 썼고 그냥 무난하게. 봉제 퀄리티 이런 것들은 이렇게 안에 같은 거 까봐도 이런 가랑이 쪽이 보통 봉제가 좀 엉망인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것들 보면 그냥 무난한 봉제? 봉제 퀄리티 같은 것도 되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뒤에 보면은 나는 솔직히 백 포켓 부분이 너무 좋아. 약간 빛바래져 있거든? 엉덩이나 이제 허벅지 뒤쪽 부분이 좀 약간 하얀 느낌이 있고, 그래서 난 이 하얀 느낌이 더하면 더할수록 좋더라고.
지금 이렇게 워싱에 내가 반 정도가 반했다면은 핏에 대해서 또 이제 반 정도 반했는데 이런 핏을 너무 찾고 있었어. 기장이 좀 길면서 어느 정도 조금 슬림한 그런 진을 찾고 있었는데 옛날 거를 찾아보면은 옛날 에디 시절 생로랑을 뭐 비교를 하자면은 엄청 타이트해. 무슨 끼니 진을 하잖아. 지금 이 크로스 데미지는 그런 생로랑의 너무 하드코어한 스키니가 아니라 슬림 스트레이트라는 말이 딱 맞아. 일자인데 좀 슬림한 그런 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그런 걸 입었을 때 제일 중요한 게 난 솔직히 신축성이 좀 중요하다 보거든. 엘라 2% 정도 들어가서 아주 딱 적당한 그런 신축성이 있어. 그래서 내가 아까도 그랬잖아. 추리닝 대신 많이 입는다고. 정말 편해. 무릎 늘어남 이런 것도 난 솔직히 많이 못 느꼈어. 어느 정도는 늘어난 게 있는데 싼마이 청바지 이런 것들보다는 무릎 늘어남 이런 것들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정도로 많이 없어. 그리고 기장 같은 것도 좀 무난하게 기장 긴 청바지를 한번 입문을 하고 싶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적당한 기장인 것 같아. 코디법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자면은 나는 개인적으로 컨버스 하이탑이나 첼시 부츠 아니면 옛날 느낌으로 입고 싶다면 독일군 같은 거랑 매치를 해도 진짜 완전 디올홈 느낌으로 매치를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 그런 거랑 매치했을 때 아주 그냥 기본적으로 깔끔하게 매치할 수 있고, 위에는 이런 식으로 반팔 셔츠랑도 매치를 하면 좋겠지만 흰색 반팔티나 검정색 반팔티 뭐 이런 거랑 그냥 넣입을 하든지 이렇게 매치하면 좋을 것 같고, 입을 때는 어떻게 입냐, 넣입을 할 때는 골반에 걸쳐 입는 거를 추천을 하고 빼서 입을 때는 약간 내려 입는 것도 추천을 해. 두께감에 대해서 말을 못했는데 두께감은 13온스로 약간은 두꺼워. 막 얇진 않아. 여름에 입어도 덥지는 않은 그냥 딱 정도? 네, 되게 평범한 두께감이라고 생각을 하고, 솔직히 나는 조금 더 얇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터치감 같은 거는 조금 다른 데님들에 비해서 좀 부드러운 편이야. 사이즈에 대해서 말을 하자면은 나는 30, 31 사이즈를 주로 입는데 31 사이즈를 갔어. 그래서 웬만해선 정 사이즈 가는 걸 제일 추천을 하고 1업은 절대 안 하는 걸 추천을 해. 1업 하면은 너무 커져서 정 사이즈를 입으면 웬만해선 다 맞지 않을까. 난 핏은 좀 잘 맞는데 허리가 좀 크네 하는 사람들은 세탁 같은 거를 해도 수축을 하니까 세탁을 해서 추축을 인위적으로 하는 것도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핏이 또 모드 4C라고 있어. 그거는 크롭진이야. 그거는 크롭진 느낌으로 나온 크롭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핏은 거의 동일해. 그래서 이 색감은 좋은데 크롭진을 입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4C를 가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좀 기장이 긴 걸 입고 싶다면은 모드 1SS. 그리고 또 내가 이제 오늘 이 소개해드린 크로스 데미지를 제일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 싶다면은 아래 링크에서 구매를 하면 제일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가 있어. 내가 추천하고 싶은 정말 내 인생 바지를 조금 더 구독자들한테 싸게 구매할 수 있게 하는 뭐 기회를 내가 만든 거지. 뭐 아무튼 그렇다고 많이들 관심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 근데 그렇다고 강요는 안 해. 취향은 다 존중을 하고 괜찮다면은 사도 될 만큼 괜찮은 청바지야. 오늘 영상이 여기까지고 정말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나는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